새해가 시작되어지는 것을 어떤 시인은 그 소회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올해도 365개의 선물꾸러미를 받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표현이 참으로 멋진 표현이라고 생각하고, 한 해를 이렇게 시작하면서 365개의 선물꾸러미를 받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참 멋진 표현이라고 생각하고 또 매우 교훈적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자세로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간다고 한다면 참으로 기쁘게, 소중하게, 진지하게 또 감격적으로 한 해를 살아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가 새로운 해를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해가 주어지고 또 새로운 시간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부담스러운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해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또 그 해를 새로운 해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새해는 되었지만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쉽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이제 새로운 달력을 받지만 그 새 달력을 받는 것이 그렇게 반갑지만은 않은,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은 그러한 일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새로운 달력을 받는 게 반갑지 않아서 그런지 올해는 달력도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객관적인 시간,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반적이라고 하는 그 시간들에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그 시간들을 의미 있게 보내고 그 시간들을 가치 있게 보내고 그 시간들을 보람 있게 보낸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시간의 농부가 되고 시간의 개척자가 되라라고 말하지만 그러한 말들이 우리에게는 짐으로 느껴질 때가 있고 부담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해가 시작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새로운 해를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역부족이다. 우리 자신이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21장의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이 이제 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어떤 새로움을 향해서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계시록 마지막에 있는 이 비전과 같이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의 궁극적인 비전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라고 말할 때 그리스도인들은 다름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그 새로움을 향해서 새로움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진정한 새로움을 향해서 살아가는 자들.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 20장까지의 그 인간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심판과 형벌로 끝나게 되는 어두운 역사다, 또는 절망의 역사다. 인간의 역사만을 봤을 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가 노력을 하고, 인간 스스로가 발전을 하고, 인간 스스로가 애를 쓴다고 할지라도 인간 스스로의 역사는 결국은 새로워질 수 없는, 그래서 결국은 참으로 절망과 좌절과 심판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역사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해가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그래서 우리가 결심하는 거죠. 이제 새해는 새로운 모습으로 이 새롭게 새로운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결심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새로워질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새해를 새롭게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봤던 그 인간의 모습, 소요리 문답에서 인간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정의 내리고 있는 그 인간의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근본적인 의의 결핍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의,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마땅히 가져야 될 그 근본적인 의의 결핍. 그 말의 의미는 의에 대해서, 선함과 의에 대한 지식이 우리 가운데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의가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는 그 의를 참으로 행할 의사가 없습니다. 의를 따를 만한 의지가 없고 의를 행할 의사가 우리에게 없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설사 의를 안다고 할지라도 그 의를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이것이 이제 소요리 문답에서 얘기하고 있는 근본적인 의의 결핍입니다. 우리의 모습이에요. 인간에 대한 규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어떤 의로움도 없는, 어떤 선한 열매도 맺을 수가 없는 그런 삶의 모습이고, 그러한 우리에게 새로운 시간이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그 새로운 시간을 새롭게 개척해서 시간의 농부가 되어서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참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자신에 대한, 인간에 대한 선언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귀에 들리는 어떤 그 약속이라고 할까요? 또는 비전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청사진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귀에 쏙쏙 들어오는 그러한 어떤 약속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광고라든지 또는 뭐 정치인의 어떤 그런 그 약속이라든지 심지어는 교회 지도자들의 말들 속에서도 그러한 것들이 들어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들이라고 할지라도 그러한 약속들이 만약에 사람들로부터 나온 것이라고 한다면, 사람의 능력을 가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약속들은 지켜질 수 없는 약속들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 점에 있어서도 참 분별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떤 얘기를 들으면 정말 위대한 일들이 일어날 것 같고 위대한 일들이 성취될 것 같고 완벽해질 것 같고 그렇지만 그러나 인간의 약속은 참으로 지켜질 수 없는 약속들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에 우리 자신의 본성이 얼마나 나태하고 또 게으르고 무책임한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에 있어서 새로움이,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나 자신만으로서는, 나로서만은, 그대로의 나를 가지고서는 새로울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는, 미안한 말이지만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2021년도 나 자신의 능력만으로는 새로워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게 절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에게 오늘 이 계시록의 약속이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는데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것 속에는 우리 모두가 포함되어져 있고 어떠한 것, 어떠한 존재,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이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면 새로워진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붙드는 약속의 말씀이고 우리가 바라보는 이 새해에 대한 비전인 것입니다. 나로서는 새롭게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내가 약속한 것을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을 말씀하셨고 성경 전체에서 꿈꾸었던 그 새로움의 역사가 하나님을 통해서 새로워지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확인하게 되면서 우리 자신의 고백이 동일하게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때에 모든 것이 새로워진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바라보고 판단할 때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바라보면 모든 것들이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라고 하면서 이 온 세상의 만물을 바라보게 될 때에 우리 자세와 태도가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는 역사라고 하게 되면 이 역사에 대한 관점이 달라집니다. 이 시대에 대한 관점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시간이라고 하게 되면 시간의 의미가 달라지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시간의 의미가 새롭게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형상을 따라 지으신 인간이라고 말할 때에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는 그 관점이 달라지는 거죠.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이니까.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들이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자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배우자다라고 그 믿음을 고백하게 될 때에 그 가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것이죠. 나로서는 달라지지 않지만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달라지는 것처럼 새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나 자신의 결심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얼마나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느냐. 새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삶을 얼마나 하나님께 의탁하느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나 자신으로서는 2021년을 새롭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그러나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내 삶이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살아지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작은 호흡, 우리의 작은 의식 하나까지도 하나님 안에서 의식하게 됨으로써 나의 가까이 있는 가까운 사람 한 사람 한 사람까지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하나하나, 우리에게 맡겨진 일 하나하나까지도 하나님 안에서 그것을 바라보게 됨으로써 바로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것을 오늘 약속의 말씀과 같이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어느 누구도 이렇게 장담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렇게 약속하고 그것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누군가가 새롭게 하겠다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우리는 귀 기울여 드릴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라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내가 새로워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2020년에 경험했던 그 코로나 팬데믹의 상황들을 이렇게 분석한 논문 같은 거를 읽어보니까 왜 코로나 상황들이 이렇게 생기게 됐는가, 그리고 특별히 20세기, 21세기에 이런 상황들이 더 빈번하는가, 이제 이런 관점에서 연구를 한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오늘날의 우리의 시대의 문제고 우리 자신의 문제인 것을 알게 됩니다. 자연 환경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자연이 파괴되어 버린 이러한 상황들 때문에 기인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고, 경제적으로 보게 되면 번영, 결국 번영이라고 하는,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러한 재앙들을 불러온다라는 겁니다. 사회적으로 볼 때는 이게 발달된 기술로 인해서 우리가 마음껏 왕래하게 되는 그러한 어떤 사회적인 환경, 그것이 또한 이제 코로나를 일으키게 되었고, 도덕적으로는 인간의 오만함을 꼬집었습니다. 인간의 교만함이 결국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일어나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의 어떤 결론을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은, 이러한 일들은 우리에게 우리가 바뀌지 않는 한 빈번하게 찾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연은 계속해서 파괴되어지고 우리의 문명은 번영하고 우리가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오만해져 있을 때에 이러한 일들은 계속해서 반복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때에 찾아왔습니다. 그것이 무서운 것이죠. 우리가 작년 연초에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을 것을 예상했다고 한다면 조금이라도 우리가 덜 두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불확실성이거든요. 모든 것이 불확실성 속에 빠졌고, 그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전혀 예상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이어졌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알려진 이야기지만 불확실하다는 것만 확실하다. 이 말이 그야말로 이 시대에 꼭 맞는 그런 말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라고 말할 때에 우리는 신앙 안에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붙드실 때만 그 불확실성 가운데서 굳건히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새로운 삶이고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성경 한 구절을 함께 찾아서 봉독하기를 원합니다. 동일한 어떤 내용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사야서 43장 19절의 말씀을 함께 우리 찾아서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이 바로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새 일입니다. 그 하나님의 일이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낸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입니다.
광야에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길입니다. 광야에는 길이 없습니다. 사막에는 무엇이 없습니까? 사막에는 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 일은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이 흐르게 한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새로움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때에 그 새로움, 우리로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그 새로움이 있을 때에 이제는 그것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지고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본다라는 뜻이죠. 분명하게 보기 때문에 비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비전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광야에 길이 나는 것과 같이 사막에 강이 나는 것과 같이 우리의 관점으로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우리 안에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광야에 길이 날 것이다. 참으로 사막에 강이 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그것을 우리의 비전으로 삼을 때에 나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될 때에 바로 그 시간은 새로운 시간으로, 창조적인 능력이 임하는 새로운 시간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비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가진 삶이 우리로 하여금 구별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삶을, 다른 결과의 삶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능력으로는 그렇게 살아갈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졌을 때에 새롭게 되어지고 내가 감당할 수 없었던 삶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씩 다니면서 그 한국 라디오를 듣습니다. 이제 요새는 그 인터넷으로 디지털 라디오라고 해야 되나요? 온라인 라디오라고 해야 되나요? 네. 거기 이제 보면은 그 사연들이 오는데 그 요즘에는 핸드폰에서 바로 보내면 되니까 사연들이 막 전 세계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좋은 사연들이 많이 오는 걸 보게 되는데, 작년에는 어떤 사연들이 많았냐면은 이제 오늘이 저의 회사의 마지막 날이에요. 이런 사연들이 많았어요. 이제 워낙 그 어렵다 보니까.
그냥 오늘로 자기 그 직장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사연으로 쓰는 거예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우리 회사가 문을 닫게 돼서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그런 사연들이 되게 거의 뭐 매일 올라오다시피 할 정도로 그런 사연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참 인상적인 그런 사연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50대 중반이 된 그 아주머니가 뭔가 일을 하고 싶은데 어디 가서 물어봐도 그 나이에 무슨 일을 하려고 그래 이제 이렇게 자꾸 그런 얘기밖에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주머니가 포기하지 않고 도전을 한 거죠. 뭐냐면 간호조무사 학원에 등록을 한 거예요. 그 간호조무사 학원에 등록을 해가지고 그 자기 딸뻘 되는 그런 우리 그 젊은 그런 그 청년들하고 같이 이제 공부를 한 거예요. 얼마나 참 뭐 좀 어렵기도 하고 뻘쭘하기도 하고 그런 상황인데 개의치 않고 그 간호조무사 학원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또 시험도 합격을 해서 이제 간호조무사가 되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떤 한의원에서 일을 하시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사연으로 올린 거죠. 일을 하다 보니까 웃을 일도 많고 뭐 일을 하니까 건강해지는 것 같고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평범한 사연 같지만 우리가 어떠한 자세와 어떠한 태도를 가지는가에 따라서 아, 삶이 달라질 수 있구나. 그 나이에 뭘 하려고 해? 라고 하는 말 받아들였으면 그냥 집안에 앉아 있었겠죠. 그런데 뭐라고 하면서 도전했을 때 삶이 바뀌는 것이거든. 하나님 안에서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는 그러한 관점에서 내가 하나님의 비전을 가졌다라고 말할 때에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는 그 하나님의 비전을 가진 사람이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인가? 나로서는 능력이 없습니다. 나로서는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질 때에 그 삶에는 분명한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구별됨이고 이것이 만물을 새롭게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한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에 새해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새롭게 될 것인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비전을 붙드는 삶이 있을 때에 우리 삶은 새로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애매한 것을 정해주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책에서 보니까 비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비전은 직업이 아니다. 비전은 야망이 아니다. 비전은 꿈이 아니다.
비전은 꿈에다가 열정을 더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직업도 중요하죠. 야망도 중요하죠. 그 이상입니다. 비전은 직업이 아니며 비전은 야망이 아니며 비전은 꿈이 아니다. 꿈에다가 열정을 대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 주신 비전의 특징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가질 때에, 하나님의 비전을 가질 때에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결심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비전을 가질 때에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는 것이고, 그랬을 때에 우리가 가보지 않았던 길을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삶이고, 그것을 통해서 오늘 약속의 말씀과 같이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라고 하는 그 약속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